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알리익스프레스 할인 기간에 구매할 수 있는 테크 상품 아홉 가지를 소개합니다. 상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상품 목록 확인하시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agibis 유에스비-C 도킹 스테이션은 최신 기술을 담아내며 사용자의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Dual ADMI 포트를 통해 멀티 모니터 환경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어 작업 효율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엠 이 SSD 인클로저 기능으로 데이터를 더욱 빠르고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으며 이더넷 백 와트 PD 지원으로 안정적인 인터넷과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표준을 갖춘 이 허브는 에스디티에프 카드 리더기 기능도 탑재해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제품은 노트북과 맥북 프로 사용자에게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Hagibis 유에스비 삼 점 영 비디오 캡처 카드는 최신 게이밍 라이브 스트리밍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ADMI 입력을 통해 피에스포, 엑스박스, 디에스엘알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유에스비-에이씨 타입으로 연결이 간편합니다. PD 백 와트 기능 덕분에 고화질 영상 녹화가 가능해져 프로급 콘텐츠 제작이 가능해집니다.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은 물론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이 캡처 카드는 당신의 스트리밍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 ORICO 엔비엠 엠이 SSD 인클로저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으로 유에스비 사 사십 지비피에스의 초고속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피아 삼 점 영 엑스 사 인터페이스를 통해 사 테라바이트까지 지원하여 대용량 데이터 저장도 문제없습니다. 세련된 알루미늄 케이스는 내구성을 높이며 썬더볼트 삼 슬래시 사 호환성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 인클로저는 데이터 전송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빠르고 스타일리시한 외장 솔루션을 찾고 계신다면 ORICO가 정답입니다. ORICO 미니독은 맥 미니 사용자에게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Type-C 독으로 고속 데이터 전송과 다양한 스토리지 옵션을 지원합니다. ADMI 호환 기능으로 멀티미디어 작업에도 손색이 없으며 알제이사십오 포트를 통해 안정적인 네트워크 연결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이 제품은 모든 작업 환경에 잘 어울리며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Hagibis 손잡이 유에스비-C 허브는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멀티기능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단축키 버튼으로 간편하게 볼륨 조정이 가능하고 ADMI와 알제이사십오 포트를 통해 다양한 디지털 기기와 연결이 수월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표준을 지원하여 데이터 전송 속도 또한 탁월합니다. 무엇보다도 힌트 관련 화학 물질이 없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맥북과 윈도우 노트북 모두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 디지털 라이프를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이 허브 추천드립니다. 유엠투 메탈 접이식 각도 높이 조절 회전 집게 다용도 스탠드 거치대 엘디 이공삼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아이템입니다. 견고한 금속 재질로 제작되어 안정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각도와 높이 조절 기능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고 공간 절약에도 탁월합니다. 이 스탠드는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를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유엠투의 이 제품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Bykski 아스 오픈 프레임 파노라마 보기 게이밍 컴퓨터 케이스 모델 비씨이엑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디아이와이 풀 알루미늄 수냉식 섀시로 견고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전원 공급 장치나 팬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자신의 시스템에 맞춰 직접 선택해야 해요. 사이드 패널 창이 없는 점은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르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전면에서 내부를 잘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또한 알지비 지원이 없으니 깔끔한 룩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바닥에 전원 마운트가 위치해 있어 공간 활용도도 좋네요. 결론적으로 이 케이스는 자신만의 custom 피씨를 만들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휴대용 미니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유연한 방수 소프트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서 물이나 먼지에 강하답니다. 팔십오 키 풀 사이즈 디자인으로 편안한 타이핑을 지원하며 백라이트 기능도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아요. 가장 큰 장점은 접이식이라는 점인데요. 이동할 때 정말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이나 맥북과의 호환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에 무리가 덜 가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정리하자면 이 키보드는 여행용으로나 일상적인 사용 모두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소형이면서도 기능은 놓치지 않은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은 비산의 원격 교육 학습용 문서 카메라입니다. 이 제품은 에이에프 렌즈와 내장 마이크, 엘이디 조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십삼 엠피의 고해상도와 포케이 및 천팔십 피에서 최대 육십 에프피에스의 프레임 속도를 지원합니다. 특히 문서 스캐너로서 엘이디 스캔 광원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색상 깊이는 이십사 비트로 실제 색감을 그대로 전달해주죠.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이 모델은 원격 학습이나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에 정말 유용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비산 문서 카메라, 원격 교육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친구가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이용해주세요.